사랑하는 대영드림아카데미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부모님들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핑키 선생님과
베니 선생님과 코미 선생님과
함께하는 키가 쑥쑥 스트레칭 두 번째 시간이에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번에는 우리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을 했었는데 오늘은 다 같이 일어나서 짝꿍 스트레칭을 배워볼 거예요. 친구들, 우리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처럼 간편한 복장으로 갈아입고 딱딱하지 않은 안전한 바닥 위에서 할 수 있도록 준비해주세요. 그럼 준비되었나요? 자, 우리 첫 번째 동작으로 두 손 허리에 놓고 우리 발목 돌리기 운동할 건데요. 오른발부터 우리 십 초 동안 같이 돌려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우리 오른쪽 다리 쭉 펴고 두 손을 무릎에 갖다 대고 무릎을 꾹꾹 눌러주세요. 자, 우리 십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왼쪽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친구들 잘했어요. 이번에는 우리 두 무릎을 붙이고 두 무릎이 손에 가도록 하고 우리 앉았다 일어났다 할 건데요. 자, 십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자, 이번에는 우리 양팔을 벌려서 어깨랑 허리 운동을 할 건데요. 자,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고요. 우리 친구들 옆에 부딪히지 않게 넓게 서서 해줄게요. 우리 떴다 떴다 비행기 노래 다 알죠? 그 노래에 맞춰서 우리 비행기처럼 한번 날아보는 거예요. 자, 준비 시작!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네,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두 손 허리에 놓고 우리 다리는 어깨 넓이만큼 벌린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 실룩실룩 열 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짝꿍 스트레칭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옆에 계신 부모님이나 가족들과 함께 짝꿍을 지어서 우리 같이 스트레칭을 배워볼게요. 선생님을 도와줄 우리 짝꿍 아름다운 러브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네, 옆에 다 서주시고 다 옆에 짝꿍이 준비되었나요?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우리 이제 짝꿍과 함께 서로 마주보고, 자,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양쪽 두 손을, 두 팔을 하늘 위로 쭉 벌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사람은 오른쪽의 사람의 두 손을 점프하면서 짝! 알겠죠? 우리 다섯 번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선생님과 함께 하나 하면 점프하고 손바닥 뽀뽀. 자, 시작. 하나, 점프! 둘,
점프!
셋,
점프!
넷, 점프.
점프!
자, 다섯, 점프.
점프!
네, 그 다음은 우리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이제 점프를 해볼 건데요. 자, 왼쪽에 있는 사람이 손을 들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점프! 점프!
셋, 넷, 다섯, 네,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점프! 점프! 점프!
자, 이번엔 우리 앞에 있는 사람 어깨에 손을 올리고 두 손을 주먹 쥐고 어깨를 콩콩콩 우리 안마해 줄 거예요. 우리 오랜만에 부모님께 사랑해요, 감사해요 고백하면서 우리 콩콩콩 안마해 보세요. 준비, 시작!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자, 콩콩콩. 자, 부모님께 잘해주었나요? 자, 이번엔 우리 두 손을 어깨에 대고, 자, 다리를 어깨만큼 다리 벌리고요. 그 다음 엉덩이 뒤로 쑥 빼면서 고개 숙이고 두 손으로 어깨를 눌러줄 거예요. 자, 준비. 꾹꾹 눌러줄게요. 우리 선생님 십 초 셀게요. 다 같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로 하고 이번에는 우리 어, 짝꿍과 함께 서로 등을 맞대고 서볼게요. 등을 맞대고 서볼게요. 자, 등을 맞댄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가 서로 부딪히지 않게 고개를 숙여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같이 했던 동작이에요. 예전에 한번 배워봤는데 오늘 같이 부딪히지 않게 한번 깍꿍놀이 해볼게요. 자, 다리 벌리고, 자, 숙이면서 이렇게 밑으로 까꿍 하는데요. 이때 까꿍 할 때 두 손바닥을 반대, 반대편에 상대편 손바닥을 짝 치면서, 맞죠? 자, 준비 시작. 짝 치고 그 다음 위로 위로 두 손 짝 치고, 자, 다시 한번 밑으로 짝. 자, 위로. 자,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다섯 번만 우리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laughs> 잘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동작이에요, 드디어. 자, 우리 서로 나란히 서서 우리 안쪽에 다리가 맞닿을 수 있도록 서고요. 안쪽에 손을 잡고 서봅니다. 네, 섰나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바깥쪽 손이 다른 친구의 다른 옆에 이제 짝꿍과 함께 하트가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선생님처럼 하트를 만들어 볼게요. 이때 우리 안쪽 다리를 쭉 펴고 바깥 다리 구부리면서 하트. 자, 오늘의 예쁜 인증샷 어머님들 찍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예쁘게 찍었나요? 자, 그럼 우리 바로 하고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재밌었나요? 오늘도 선생님들과 함께 짝꿍 스트레칭을 배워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 몸이 쑥쑥 늘어나는 느낌이 있었나요? 건강하고 튼튼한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기대하며 선생님을 기다릴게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더 즐거운 체조 영상으로 선생님과 함께 만나요. 안녕!